반곡교회 섬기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자, 둘이 차렷 인사. <laughs> 잠깐 시간을 끌어야 되는 게요. 제가 친구들한테, 우리 학생들한테 그랬거든요. 어제도. 야, 우리 이게 예배 중에 야, 큰일 났다. 준비 안 했다. 이 얘기 나올 것 같으니까 철저히 준비하자 했는데 <laughs> 큰일이 났어요. <laughs> 지금 식당 방에 저희들 경품 선물 다 놓고 여기 올려놨어야 되는데 놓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가지러 갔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laughs> 끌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목사님 설교 말씀하실 때마다 늘 내가 정말 교회를 잘 선택했구나, 정말 감사한 게 말씀이 짧아요. 너무 <laughs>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맘 먹고 좀 딴짓하다가 이제 들어야지 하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이 지금은 경품을 20몇 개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한 열 몇 개 할 거고요. 식당에서 피자하고 치킨을 준비했을 때 그거 드시면서 또 열 몇 개를 할 거니까요. 일단 지금 목사님 나오셔서 목사님이 해주시죠.
아, 돈가방인데 한참 찾았는데 여기 있구나. 자, 저기 부르겠습니다. 104번. 10개만 찾겠습니다. 10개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136번. 148번. 여기서 아니 전도사님 드리세요. 예. 아니 아무거나 드리세요. 아니 아무거나 몰라요 지금 뭔지. 그냥 드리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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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148번 빨리요. 134번. 134번. 129번. 155번. 내 거 아닌가 155번? 601번.
106번, 109번.
109번? <laughs> 아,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네. 124번. 124번. 거의 다 할 것 같아요. 160번. 때리고.
갖다 줘야겠다.